사도행전 28장 23절부터 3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8장 23절부터 31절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겠습니다. 23절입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그들의 이방인에게 보내질 줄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지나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행전은 성취된 하나님의 나라, 처음에 1장 1절부터 첫 그 구절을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사도행전은 성취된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그 시작, 그리고 그 마지막 부분까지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그가 고난받은 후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죠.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나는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 전체적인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신 것이죠. 특별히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28장 31절의 마지막에 그것 또한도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그 언약대로 이스라엘 백성의 후손으로 오셔서 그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으신 것이죠. 이 땅을, 저와 여러분을.
그리고 십자가 부활로 완성하신 후에 그 십자가 부활에 완성한 그 복음을 초대교회에게 적용을 하셨고, 적용하신 후에 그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성취해 가시는 지금 그 시간, 그 때에 저희들이 있는 것이에요. 매 공동의 기도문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십자가 구원의 복음을 지속해서 적용하고 있는 때이기 때문이에요. 마지막 주님 오실 그 나라를 기다리고 있는 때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때 동일하게 주님과 함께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그것을, 그 때를, 그 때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적용하면서 이루어갈지를, 그 복음을 담은 자로 살아가야 할지를 분명하고 명확하게 보여주는 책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소중한 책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저희가 마가복음을 표준 새번역으로 묵상하면서 갑니다. 여러분, 다시 사도행전을 묵상하고 나서 저희가 그동안 서신서도 묵상하고 여러 가지 말씀들을 묵상했죠. 그런데 다시 사도행전 묵상한 다음에 다시 복음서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 왜냐하면 사도행전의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복음으로 달려갔던 모습들을 보잖아요. 근데 그 모습들이 더 확고하게 되어지기 위해서 저는 복음서가 다시 출발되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가복음을 책자로 그래서 다시 한 거예요. 이렇게 책자로 한 것은 사도행전의 처음이었고 말씀이 삶이 되는 기도, 그리고 이 책자가 다시 한번 중요하게 나와야 될 책이 어떠한 책일까? 저는 복음서의 첫 번째 책 마가복음, 복음서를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삶과 십자가와 부활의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다시 출발해야 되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마가복음을 다시 한 거예요. 그 복음을 이해할 때 우리가에게 달려진 그 사도행전의 그 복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 사명의 길은 저희들에게 더 확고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 사도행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복음 이룬 것을 이뤄가는 그 모습 가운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임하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어진다고 하는 그 사도행전의 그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끝을 학자들은 그때 그 초대교회나 그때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나타나는 상징적인 의미로는 로마였던 것이죠. 근데 로마가 끝이 아니라 로마가 또 다른 시작이었다는 것을 바울은 마음에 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로마를 통해서 새로운 그 복음의 그 시작을 이뤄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28장 31절이 바울이 예수님과 같이 자신의 사명을 이루고 죽고 다시 부활한, 아니면 지금 바울에게 맞춰진다면 그 뜻대로 붙잡힘을 당하고 순교하는 그 자리까지 가야지만 책의 어떤 종지부가 맞춰진다고 생각이 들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28장 31절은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바울의 순교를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언제나 말했지만 이 사도행전의 끝은 종지부의 마침표가 아니라 점점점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도 구원받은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구원받은 삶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자들로 우리의 인생이 놓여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초대교회가 그 이후에도 복음이 마쳐졌나요? 아니요. 서신서로 글로 쓰여지지 않았지만 2019년 이제까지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역사는 계속되어진 거예요. 저 여러분을 통해서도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우리의 개인사나 우리 동광제일교회 교회사나 우리 하나님 나라의 교회, 하나님 나라의 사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 길은 계속 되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길로 그 부르심 가운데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생명이 있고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이것을 돌아보면서 가슴이 떨리는 이유는 우리 공동체 안에 그것을 같이 나누고 또 다른 새로운 시작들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비전을 함께 나누는 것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그리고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주신 이 마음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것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는 침수세례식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침수세례식 가운데 많은 분들이 받았지만 다시 한번 좀 받고 싶다는 마음을, 소망함이 있었다는 것을 목장 모임을 통해서 또 다른 여러 모습들을 통해서 들었어요. 왜 그런 마음이 있을까요? 왜 그런 마음이 있을까요? 다시는 또 다른 인생을 다시 출발하고 싶다고 하는 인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거듭나서 세례를 받았지만 또다시 침수 세례를 통해서 또 다른 시작을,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나 세례는 한 번 받는 것이고 그런 것으로 해서 했었을 때 고백하는 것이고, 그것은 또 다시 언제나 사그러들 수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그 성화의 과정을 이뤄가는 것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받았다면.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는 언제나 새로운 출발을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인생, 새롭게 힘을 얻고 새롭게 출발할 힘을 얻을 수 있는 건 하나님의 나라의 그 뜻, 그 비전을 새로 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비전을 가지고 다시 출발하고 다시 출발하고 깨닫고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그것 가운데 우리는 복된 복으로 복되어지고 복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자들로 우리를 삼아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마지막 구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그것을 깨닫고 주님 앞에 결단으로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30절 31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30절 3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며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지금 바울은 로마로 온 2년 동안, 이태라면 2년을 말씀하는 것이거든요. 2년 동안 붙잡혀서 감옥에서 그냥 좌절하고 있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말했지만 그 하나님의 섭리를, 그 뜻을 분명히 발견한 자로 감옥에서도 당당하게, 죽음 앞에서도 당당하게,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왜요? 그 생명을 알았고 그 비전을 알았고 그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으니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도 당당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오는 2년 동안은 그 셋집에서 죽음을 순교하는 그 전까지는 자유롭게 왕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든지 로마인이든지 찾아오는 그들과 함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어떤 복음입니까? 복음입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최고의 가치로 알고 우리가 언제든지 같이 나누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이 땅을 창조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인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들어질 수 있는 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다시 회복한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그가 삶의 최고의 목적으로 두고 마지막을 그 바울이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절대 놓치지 않은 것이죠. 흔들리지 않은 것입니다. 삶에 굴곡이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바울과 같은 분명한 그 하나님의 나라의 최고의 가치가 흔들리지 않는 삶의 가치로, 최고의 가치로 자리 잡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것만 보면 가슴이 뛰고 막 두근두근하고, 그래서 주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다시 맞춰서 언제나 다시 그 방향을 맞춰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최고의 가치, 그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자신의 삶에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나라를 이루셨어요. 바울은 그 생명, 하늘의 생명을 얻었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얻었고 그것을 최고의 가치로 알고 그것을 이뤄가는 복된 삶이 됐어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순교가 복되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세상의 복된 가치로 봤을 때는 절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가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위하여 자신의 삶을 마지막 관제와 같이 자신의 삶을 뿌렸다고 하는 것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 최고의 복된 인생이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최고의 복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우리도 바울과 같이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드렸을 때 역설적으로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그 인생이 가장 가치 있고 복된 인생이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우리 동광제일교회가 이 가치를 다시 이 사도행전 마지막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사명 가운데, 생명 가운데 우리의 사명으로 새기고 우리 지체들이, 우리 공동체가 다시 오늘 또 다른 시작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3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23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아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최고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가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과도 바꾸지 아니하시고 주님 앞에 그 최고의 가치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최고의 가치를 이루는 최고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바울이 다른 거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다른 사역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영혼구원, 우리도 다른 사회복음 사역들을 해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중요한 복음의 사역을 놓치고 다른 것 가운데 채우는 것으로 이 세상이 만족할 것으로 나가는 것은 잘못된 것이에요.
복음이 분명하게 세워진 다음에 그것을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점점 점점 복음이 분명해져서 그것을 흔들리지 않을 정도가 되어졌을 때, 우리가 역량이 더 되어질 때 사회적인 일도 지금도 하고 있지만 더 해나갈 거예요. 복음과 함께. 그 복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을 수 있는 가장 가장 최고의 방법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울이 마지막까지 한 것 이태 동안 그거밖에 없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에 대하여 권면하는 것, 가르치는 것, 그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가르치는 것, 이거밖에 없었어요. 로마서 4장 25절입니다. 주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내줌이 되어지고, 어디에요? 십자가에 내줌이 되어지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분이 되셨다. 그분의 나라, 그분의 십자가, 그분의 부활, 이것을 가르치고 전하고 나누는 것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최고의 방법인 것이에요. 최고의 방법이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길을 가셨고 그 길을 이루신 것이고, 우리에게 준 사명도 가라, 그리고 예수의 제자 삼아라. 어떻게 해요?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서 영혼 구원하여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게 하고 그들에게 침수 세례를 줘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로 같은 꿈을 가져가는 자들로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승천하셨어요. 우리는 그 생명이 있고 그 사명이 있어요. 그 길을 이뤄갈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동광교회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한 생명이고 분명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 길을 가는 것이 가장 복된 길로 나도 살리고 나의 사랑하는 자녀도 살리고 가족도 살리고 이웃도 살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이루는 자들이 됩니다. 우리가 다른 데 눈 돌릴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나요? 자녀의 문제도 있고 경제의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학업의 문제도 있고 비전의 문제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첫 단추를 맞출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 그의 복음을 이루는 그 길, 언약을 이루는 그 길밖에 없어요. 그것이 첫 단추가 맞춰진다면 그 모든 것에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명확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주시는 그 말씀인 거예요. 바울이 그 길을 분명하게 알았고 마지막까지 그 길을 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바울이 그 감옥에서 마지막에는 이제 감옥에서 있다가 순교했다라고 역사학자들을 봅니다.
그 마지막 감옥에 있었을 때에도 그 옥중에 서신들을 썼어요. 왜요? 그 흔들리는 자신의 믿음도 돌아보고, 그리고 그 자신이 잡혔다고 하는 것에서 그 교회들이 다 지금 핍박받으면서 흩어질 그런 상황들에 놓여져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서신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지막 믿음도 그것에서 밝히면서 고백을 합니다. 그 책 중에 하나가 디모데후서예요. 디모데후서의 그 마지막 바울의 모습, 그 고백을 결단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시고 우리 이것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4장 6절, 8절 그리고 18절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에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나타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돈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바울이었고 그 마지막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그 복음, 그것을 발견한 자로, 그 사명을 이뤄가는 자로 바울과 같이 내 믿음을 지키고 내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지키고 배웠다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고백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하루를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우리 동광제일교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